이렇게 쌀쌀한 날 콩나물 넣고, 이게 구-, 저 구하기 쉬운 재료니까 대파 넉넉히 넣고 이렇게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. 이번에는 소고기에 콩나물 넣고 대파 넉넉히 넣고 해장국처럼 얼큰하게 한번 끓여볼 겁니다. 이 대파는 반을 가르고요. 길쭉하게 썰을 거라서 반을 갈라. 이렇게 해서 길쭉길쭉하게 썰어줍니다. 고기를 볶아줄 건데요. 식용유를 조금만 누를 수 있으니까 누르고, 이건 쉽게 끓이는 버전입니다. 여기에 다진 마늘 조금 이제 맛이 들게 넣고서 볶아주다 물 부을 거예요. 아우, 고기 좋지? 신선해 보이지? 이제 어느 정도 볶아졌으니까 물을 부어줍니다. 물은 이게 일 리터예요. 이제 센 불로 끓여줍니다. 아, 이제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. 고기가 이제 다 익었어요. 동동동. 여기에 물이 증발한 만큼 이백을 더 부어 추가로 부어줍니다. 불을 이제 끓이고 세게 놓고, 이제 또 콩나물을 지금 콩나물을 지금 넣어줍니다. 다 넣으면 한 번씩 이 정도만 넣게. 뚜껑을 덮고 익혀줍니다. 콩나물을 넣기 때문에 콩나물국처럼 이렇게 맡아봐서 비린내가 살짝 없어질 때 뚜껑을 엽니다. 아, 이제 됐어요. 이제. 여기에 국간장이 두 수저, 고춧가루도 지금 넣어줍니다. 얼큰하게 끓일 거라서 한 수저 반.
콩나물은 이미 익어서 이제 대파 넣고 마무리하면 돼요. 다진 마늘도 한, 한 수저 넣고, 이때 이제 대파를 넣어줍니다. 대파가 넉넉히 들어가면 이 국이 달큰하니 맛있어요.
간단하네.
간단하지. 간단해도 이 꽃샘추위에 얼큰하니 먹으면 아주 몸이 따뜻하지. 맛있지. 이제 끓여가면서 후추도, 어머, 가는 거야. 다시 얘기해야 근데.
됐어.
예. 이제 후추도 국간장이 두 수저면 좀 싱거워서 나머지 간은 이렇게 소금으로 맞추면 돼요. 요게 불과 한 시간도 안 됐지? 한 삼십 분? 넉넉 잡고 사십 분. 사십 분이면 이렇게 끓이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쌀쌀한 날 콩나물 넣고, 이게 구-, 저 구하기 쉬운 재료니까 대파 넉넉히 넣고 이렇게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. 얼큰한 소고기국 다 끓였습니다. 끝!